저희는 계란말이를 만들 거예요. 사실 이거는 음식물 처리를 위해서.
유통기한이 언제까지죠?
아, 한 달 남았어요.
근데 왜 벌써 처리해요?
그냥이요.
계란 유통기한이 한 달이라고?
잠시만요. <laughs> 진짜.
그냥 본인이 계란말이가 먹고 싶었던 거 아니에요?
대체 몇 개나 씻은 거예요? 사람이 3명인데?
5개를 넣고요.
그리고 이거 그 뭐지? 그 사우나에 있는 그 세수대 아니에요?
이거 채소 씻는 그런 그릇이에요.
이 악물었다.
아씨, 소금이 없네요. 맛소금 있으세요, 집에?
이게 소금 아니에요?
굵은 소금인데 괜찮으세요?
네.
네.
아, 그 소금이요? <laughs> 아니, 저 옆에 <laughs> 아니, 이건 좀 아닌 것 같지 않냐고.
이거 설탕.
우와, 왜 집에 누룽지도 있어?
아니, 언니 이건 좀 아닌 것 같지 않냐고.
아니야, 잠만.
이건 하는데.
다른 거 내가 노출시키지 말라 했지.
안 노출됐잖아.
노출됐다고 웃을 때!
아니야.
소금을 한 꼬집.
아니, 잠깐만. 아니, 다 젖어. 다 젖어.
한 꼬집. 닥쳐.
아이씨.
<laughs> 닥쳐 이지랄.
한 꼬집. 굵은 소금이니까.
여러분, 소금이 떠다녀요.
아니야. 한 꼬집 반. 이 정도 넣을게요.
그냥 두 꼬집 같은데.
이거 데펴놔야 되잖아요.
아, 잠시만요. 물기 좀 닦고.
아, 네.
다은 씨 보조해 주실래요?
네.
이름 밝히지 말라고.
왜 이름 밝혀?
<laughs> 내 이름만 안 하면 됐어요. 그리고
자, 옷 보여주자. 옷. 다음. <laughs>
야! 이름 밝히지 말라고.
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. 자, 옷 보여줍시다.
이거.
저희는 옷을 맞춰 입었어요. 파워레인저 컨셉으로.
제가 그걸 안 가져왔네요. 이걸로 국자로.
아니, 뭐 있는 게 없네요.
아니, 미쳤냐? 별로 비주얼이 별로예요.
잠시만요. 닥치세요.
맛없으면 안 먹을래.
이거 어떻게 끄는 거야? 아, 됐다.
언니 아직 하지 마.
데펴야 되잖아.
아직. 금방 데펴줘.
알았어. 아직.
뒤집게.
계란말이 좋아하세요?
네, 저 좋아해요. 싫어요?
아니, 저는 좋아요.
싫어하는 눈치인데?
아니, 좋아요.
저기 냉장고 안에 파 좀 꺼내주세요.
무서워.
맨 아래에 있어요.
네. 양파는 왜 안 넣어요? 스팸은 왜 안 넣어요?
빨리 해주세요. 용량 없으니까.
헉, 진짜요? 파 넣을게요. 안 뜯기군요. 칼로 찔러요. 스팸 너무 맛있나? 맛이 없을 것 같은데.
화질 그냥 말해본 거야.
그리고 흰색 두 개 골고루 쓸 거예요. 살 씻었지만 한 번 더 씻어줄게요.
안 씻었죠?
아니, 집에서 씻어서 왔는데 물기 있는 거 안 보여요?
안 보인대요?
자,
아, 싫어요.
오, 요리 자주 해본 척.
그니까.
<laughs> 어떻게든 한번 요리사인 척 하려고.
칼질이 서투를 수 있으니까 위험하지 않아요.
서두를 수 있어요?
그러니까 양해 부탁드려요.
뭔 개소리야. 사투리 있으니까 위험하지 않대.
색종이 자르세요?
잘 안 왜 파 내팽개치세요?
<laughs>
아니요, 닥치세요.
아, 파냄새나. 응.
아, 잠시만요. 일단 이것 좀 자를게요.
조심하세요. 저희도 찔려요. <laughs> 집주인이 약간 성격이.
맞아요. 아니 무서워.
<laughs> 아니 그리고 파를 왜 이렇게 많이 잘라요?
왜 이렇게 빡세게 썰어?
계란이 몇 개라고요?
5개.
5개.
그러면 파가 많이 필요하겠죠? 저는 칼질이 힘들어요.
아니 왜 이렇게 집중력이 없는 것 같지?
칼질이 힘드니까 그냥 이렇게.
아니 어떻게 저것도 위험해 보여? 잘하시는 게 보여요.
여러분 위험하지 않으니까 보실 때 불편함이 없으셨으면 좋겠어요.
위험해 보여요. 아니 발음도 안 돼.
여러분 파 좋아하시나요?
아니 생파는 싫어요.
안 좋아해요?
저기 파가
입냄새 나요.
파가 계란 후라이의 2분의 1이 될.
근데 나는 파가 이렇게 큰 계란말이 처음 봐. <laughs> 언니 이런 거 뭔지 아 언니 뭔지 아세요?
사실 쪽파가 아니라 쪽파입니다.
쪽파 넣는 거잖아. 아 맞아, 쪽파.
여러분 파 그냥 이렇게 먹어도 맛있어요. 구워 먹으면 맛있거든요.
아니 쪽파.
이렇게 야무지게 붙어있는 것도 떼어주고 방금 잘랐던 이 파도 옮겨줄게요.
야무진가요? 네.
별로 안 야무져.
저는 원래 좀 썼으면 치우고 하는 건데 제가 손이 없으니까.
원래 이런 거 같은데.
자, 불을 켜봅시다.
불 이제 켜겠습니다.
네. 아까 잘랐던 구멍으로.
아 맞다. 이분을 소개시켜드려야지, 파랑이를.
아, 그
아, 저는 새로 들어온 멤버예요.
네.
웜톤 그 화장 찍은 그 사람이에요.
네 맞아요.
이거
아, 여기 아니에요. 아, 나 모르면 저한테 물어보세요.
<laughs>
지는 두 개 다 쓸 수도 있지.
<laughs> 컨셉.
레드 블.
아 졸려 또.
어?
아, 병이다 이거.
자, 여러분 이제 본격적으로
네. 아 빨리 자기소개하세요.
아, 저는 옆집에 살게 됐어요.
옆집이 아니잖아요.
옆집 맞죠, 이 정도면은.
좀 멀리 살아요.
기름을 식용유.
새로 들어온 자취팸이랍니다. 아 맞다, 우리 자취 안 하지? 아 방금 진짜 아 개소름 돋았다 진짜. 손 끊는 것 봐. <laughs> 살 거미줄 보인다고.
그거 뭔 소리야?
여러분 기름이 너무 많아 보이죠? 보세요.
네.
네.
그럴 때는
기름이 안 많아 보이는데? 계란이 5개인데 기름이 많은 거예요?
아, 그래요? 이렇게 살짝 전체적으로 펴주는 거예요, 키친타올로.
언니 요리 못하지?
아니, 키친타올이 다 흡수했는데요?
<laughs> 이건 남아있잖아요.
<laughs>
<laughs> 남아있는 거 안 보이냐?
아니, 그럴 바면 한 방울 딱 치워.
아! 다 치우세요! 자,
가자 가자!
열이 나와요. 열이 나오면 살짝 이제 아까 헹궈진 걸로. 아, 헹궈진 거래. 섞은 걸로.
계란을 헹궈줘요?
한 이 정도.
아 칙 안 하잖아. 아 진짜 개받아.
아, 요리 처음에, 야, 이거 처음이야. 첫날이야, 내가.
아 진짜 처음이야.
아직 계란이 안, 아니, 그러니까 후라이팬이 안 달궈져서 그래요.
아 그리고 이거 불을 구로 하면 안 되지.
뭐라고?
<laughs> 내가 아까 대표 했잖아요.
또 가스 냄새 날까 무서웠어요.
말 더럽게 안 듣네. 여러분 이렇게 그지 같답니다.
근데 비주얼은 그럴싸한데요?
그쵸? 이게 완성을 하면
아니 아직 날계란인데 무슨.
더 좋아요.
그런 거 할 수 있어요? 일본식 오므라이스? 이렇게 칼로 슥.
아, 진짜? 나 진짜 잘해. 그거 개 잘해. 나 이거 진짜 나 계란 요리 개 잘해.
너 다 잘한대. 나 지금 졸려 죽겠어.
좀 익기 시작하죠? 내려줄게.
지글지글한다.
굉장히 급한 손이네요.
야 그만 내려.
약한 불. 아! 약한 불. <laughs> 찍긴 하세요. 영상 찍을 거면.
아 무서워.
여러분.
도마를 이따가 쓸 것이기 때문에 일단 닦아줄게요.
왜 또 쓰죠?
계란 후라이를 잘라야 될 거 아니에요?
생파를 해던 데에다 계란을 잘라요?
닦았잖아요 방금.
<laughs> 알겠어요.
아니, 저는
<laughs> 이제 또 말하면 처맞겠다.
자, 접어. 아, 이게 후라이팬이 작아서 계란말이가 좀 작고 두껍게 될 것 같아요.
웃기지 마.
아,
변명 안 돼.
이 후라이팬으로 계란 후라이 처음이신가요?
네네네. 그냥 계란 요리가 처음 같은데 계란 후라이밖에 안 해봤어요 이걸로.
참고로 나 계란말이 개 잘해.
이분 계란 후라이밖에 안 해봤대요.
아! 게임 끝났다. 게임 끝났다.
아니야, 조용히 하세요.
이제 다음 거 부어야지.
이거를 끝으로 내밀어주고.
아니야. 그걸 지금 덮으면 안 돼.
뭔 소리? 아니, 아직 안 하고 있잖아.
그리고 식용유를
자, 다시 식용유.
됐어, 이거 됐어. 오, 그럴싸한데요?
가자. 왜 지지직 안 할까?
이게 인덕션이었어 그래.
오디오가 비면 안 돼요. 빨리 말하세요.
<laughs> 자막 쓸 수 있죠? 아, 제가 쓰는 건가?
자막 본인이 쓰셔야 돼요.
여러분 계란 안 익은 거 좋아하시나요?
아니요. 저 계란 반짝 익혀주세요.
그걸 뭐라 하지?
반숙?
치마려고요.
반숙은 익은 게 완숙이죠.
반숙이 안 익은 거잖아. 아니야, 지금 뒤집는 건 개에바야.
익은 거 좋아한다고. 안 뒤집어요. 좀 가만히 있으라고요. 제가 말씀할 테니까.
아!
우리 짱 떠라, 짱 떠.
좀 저는 성격이 급해서 인덕션을 팔로 원래
진짜 생각 급하죠? 팔이래요. 계란말이를 누가 팔로 해요? 참고로 끝이 구랍니다. 저 지금 너무 졸려요, 여러분. 자고 싶어요.
이렇게 손에 도움을 <laughs> 옆에서 튀어나오는 거 보이죠?
아니, 저기 날계란인데 자꾸 뒤집는다고요.
괜찮아요. 이렇게 쑥쑥 밀어주세요. <laughs> 그러면 안 익은 거는 밖으로 나오겠죠?
아! 내 생각에 진짜 100% 안 익었다.
아니라고요.
진짜야.
여러분 계란이 좀, 아니 식용유 많이 남아있는 거 보이시죠? 아, 이렇게 얇게 해서 내가 확실히 팔로 하니까 아이고 아이고 찢어주면 살짝 메꿔주는 것도 팁이랍니다.
응, 얇게 해야 돼, 맞아. 아! 어때요? 먹고 싶어요?
파마산 가루랑 안 어울리겠죠?
아니요, 어울릴 것 같은데.
진짜로요? 파마산 가루 있는데 그거 뿌릴까요?
네. 여러분, 저희는 방금 도박을 하다 왔어요.
그러면 안 돼요. 여기는?
그런 말 하면 안 된대요. 오, 노릇노릇스! 일만 솔직히 짜증나 탈 것 같지 않아?
네.
맛있는 냄새나.
다시 오로 했어요.
잘했는데?
저
잘 됐나요?
조금만 해, 조금만 해. 헉, 소리 지렸다.
그런가요?
갑자기 친절해지네요.
근데 탄 냄새나.
탄내나요?
인덕션이 원래 좀 탔네. 여러분 이렇게 돼도 상관없어요. 또 구우면 되니까.
근데 그 안에 애가 안 익었잖아.
아니, 열로 익는 거죠.
그래요?
아, 남은 잔열로?
네네.
이번 좀 많이 부으신 것 같아요.
익을 때까지 기다리세요.
네.
갑자기 왜 불을 켜시죠, 근데?
좀 많이 익은 것 같은 저도 느꼈어요. 자,
다른 노래 틀어주라.
언니 이모컨으로 하면 돼.
근데 안 뜨거워?
네, 이 정도는 제가 하도 요리를 많이 해서 이게 쌓였어요.
아니, 여러분 끝나질 않아요.
오! 개 잘했어.
그래, 나 잘한다 했잖아.
느낌 있다. 오, 소리 지린다. 튕겼어요. 이제 마지막까지 잘해야 돼. 알지?
응응.
갑자기 암자수한테 전화가 와서 끊겼어요.
이게 마지막으로 이게 각 잡는 게 제일 중요해요.
근데 진짜 잘했어.
각 잡는 거. 지금 제가 작아서 두껍죠. 엄청 두꺼워요.
이제 빼야 될 것 같아요.
이게 어차피 열이 없어요. 잔열이에요.
진짜 잘했다.
마감도 잘 이렇게, 마감해도 이렇게 당겨.
아니 이제 그만해.
토달지 말아.
그러다가 망할 것 같아요.
아니에요. 여러분 보세요.
언니가 화해하자네.
진짜? 여러분 쮸찌는 이렇게 맨날 언니랑 싸운답니다. 철 좀 들게 해주세요.
진짜 닥치라고 해주세요. <laughs> 자, 옮기세요. 여러분, 오 근데 진짜 잘했어. 언니! 이리 와봐. 진짜 잘했어.
자, 여러분 이제 자르는
냄새가. 그 와중에 또 파란색은 코 파고 있어요.
아니 다은 언니 손 봐.
왜? 내 코밖에 들어? <laughs> 야! 제 이름 말하지 말아주세요. 저도.
자, 칼로 이제 잘라볼까요?
자, 잘라봅시다.
일단 중간 먼저.
아니에요.
원래 이게 씻고 잘라야지 좋거든요.
아, 진짜?
네.
전 따뜻한 거 좋아하는데요?
저도.
아니, 그러니까 씻고 잘라야지 잘 잘라져요.
그냥 잘라요.
근데 망할 것 같아, 내 생각에. <laughs> 안 잘리잖아! 흔드는 게 개웃기지 않냐고.
오!
오!
그럴싸한데요?
지름맨.
먹어봐도 돼요?
아니, 근데 자르는 게 너무
나쁘지 않죠?
케첩 있어 너 집에?
없어.
그냥 손으로 주워 먹으면 안 돼요?
괜찮아, 우리 아까 왕수건 뿌렸잖아.
그러고 싶어요? 어.
여러분, 플레이팅이 초딩 그릇에 됐어요. 아, 진짜 잘해. 노예다. 왕수 노예다. 짠! 짠! 맛있게 먹고 올게요.
우리 집에 김 있었으면 가져왔는데.
케첩.